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4장 클래스와 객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와 객체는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어서 이론적인 설명을 먼저 드린 다음에 충분한 예시를 가지고 다뤄보도록 할게요. 클래스와 객체는 서로 다른 개념인데 또 어떻게 보면 둘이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클래스는 뭐냐면 어떠한 집단의 공통적인 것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인간 혹은 게임 캐릭터, 이렇게 공통 집단에 해당하는 것들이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집단은 반드시 이러이러이러한 것을 가지고 또 무엇 무엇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돼 라는 특정한 형식을 지정해 놓은 게 클래스예요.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관점에서 인간은 두 눈과 코와 하나의 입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얼굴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머리카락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팔다리 당연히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러한 눈, 코, 입, 머리카락, 얼굴, 팔, 다리를 다 가지고 있지만 우리 개개인의 생김새는 다 다르잖아요. 똑같은 두 눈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고 똑같은 두상에 똑같은 눈, 코, 입에 똑같은 팔과 다리를 가진 그런 사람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 개개인이 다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이 클래스는 인간이라면 가져야 하는 기본적인 특징에 대해서 정의를 해 놓은 거고, 그리고 그렇게 지정한 형식 혹은 그렇게 지정한 틀 안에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각각의 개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게 바로 객체예요. 그래서 객체는 클래스를 바탕으로 어떤 형식을 바탕으로 실제로 존재하는 대상을 의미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게임 프로그래머가 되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게임 프로그래머가 되어서 여러 가지의 캐릭터를 창조하려고 해요. 이 게임에는 다양한 캐릭터가 등장하지만 모든 캐릭터는 공통적으로 체력과 공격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모두 공격하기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캐릭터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특징에는 체력과 공격력이 있는 거고, 반드시 가져야 하는 기능에는 공격하기가 있는 거죠. 우리가 만들려는 게임이라는 세상 안에서 다양한 캐릭터를 창조할 수가 있게 되는데, 만약에 검술사라는 캐릭터를 만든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 검술사도 우리 게임 안에 존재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체력과 공격력이라는 특징을 가질 거예요. 다만 이 체력에 들어가는 구체적인 숫자와 공격력에 들어가는 구체적인 숫자는 검술사의 특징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검술사는 공격하기라는 기능을 공통적으로 가질 겁니다. 왜냐? 우리가 정의해 놓은 이 게임 캐릭터의 형식은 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에 근거해서 우리는 구체적인 캐릭터들을 생성을 해내게 되는데, 이 캐릭터들의 형식, 캐릭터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들을 정의해 놓은 게 바로 클래스이고요. 이 클래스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생성되는 게임 캐릭터, 예를 들면 검술사, 예를 들면 요정, 예를 들면 도적, 기타 등등이 있겠죠. 이러한 것들이 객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정도 똑같이 체력이라는 특징을 가질 거고 공격력이라는 특징을 가질 겁니다. 다만 이 체력과 공격력은 검술사의 체력과 공격이랑은 다를 거예요. 그래서 특징의 구체적인 값들이 다르기 때문에 검술사와 요정을 구분할 수 있는 게 되는 거겠죠. 공통적으로 공격하기라는 기능도 갖게 될 겁니다. 도적도 마찬가지예요. 체력과 공격력을 공통적으로 가지되 검술사와 요정의 체력과 공격력과는 다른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공격하기라는 기능을 가집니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감이 오실 텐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대로 가면 클래스는 어떠한 공통적인 것들이 가져야 하는 특징이나 기능을 정의를 해놓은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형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객체는 이 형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값을 넣어서 생성되는 것으로요. 반드시 클래스를 바탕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와 객체의 가장 큰 개념인데요. 조금 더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객체는 참고로 instance로 불리기도 합니다. instance라고 다른 곳에서 말씀하는 거를 들으시면 아, 이거 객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클래스와 객체는요, 속성과 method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성과 method 뭐지? 아, 너무 단어가 갑자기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셨죠, 지금? 근데 이거 우리가 이미 다 배운 거예요. 이거 다 배운 건데 이름만 달라졌습니다. 자, 속성은 뭐냐면요. 이 클래스, 그리고 이 클래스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객체가 가지는 특성입니다. 근데 이 특성은 무엇으로 표현되냐면요. 일반적으로 변수로 표현이 돼요.
바꿔 말하면 클래스와 객체가 가지는 변수를 뭐라고 하는 거다? 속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변수는 속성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으시죠? 다만 클래스 안에 있는 변수, 다만 객체 안에 있는 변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method는 무엇이냐? method는 클래스와 객체가 가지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그 기능은 바로 함수로 표현이 되는데요. 이것도 바꿔 말하면 클래스와 객체가 가지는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 배웠죠? 그것이 바로 뭐라고 한다? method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변수와 사용자 함수인데 그게 클래스와 객체 안에 있으면 속성이라고 하고 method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와서 제가 예시로 말씀드렸던 게임 캐릭터 있죠? 이 게임 캐릭터의 클래스와 객체에서는 무엇이 속성이고 무엇이 method인지 한번 판단을 해봅시다. 이 클래스는 반드시 체력과 공격력이라는 특징을 가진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체력과 공격력은 어떤 변수로서 표현될 수 있겠죠. 뭐 체력은 100, 공격력은 10 이런 식으로 숫자를 저장을 해야 될 거니까. 그래서 체력과 공격력은 바로 속성에 해당됩니다. 자, 근데 공격하기라는 특징이 있죠. 이거는 어떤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이 캐릭터라는 클래스가 가지는 기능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자 정의 함수 형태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바로 method라고 합니다. 그래서 객체는 클래스를 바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검술사는 이러한 속성과 이러한 method를 둘 다 가지게 됩니다. 요정도 속성 두 개, method 하나를 똑같이 가지게 되고요. 도적도 속성 두 개, method 하나를 똑같이 가지게 됩니다. 네, 뭐 클래스 속성, instance 속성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약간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설명드리고 이해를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면 클래스를 만드는 방법 한번 배워봅시다. 클래스를 만드는 방법은요. 클래스라고 한 다음에 우리가 만들고 싶은 클래스 이름을 정해주고 그 다음에 땡땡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method와 속성을 정의해주면 되는데요. 이거 def, define의 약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바로 직전 장에서 했습니다. 이거 뭐의 약자였죠?
사용자 정의 함수를 정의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였죠. 그래서 def 한 다음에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곤 했는데 여기 보면 조금 이상한 게 있죠? 언더바 두 개에 ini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지? 좀 이상하다. 되게 생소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요, 바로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밑에 부분부터 보도록 합시다. def method 1, def method 2 이런 식으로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드는 것과 동일하게 method를 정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개념은 우리가 뭐 새롭게 배우는 개념이 아니라 이미 배웠던 사용자 정의 함수와 같은 개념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부분은 조금 있긴 하지만 차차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클래스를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객체를 생성을 해야 되겠죠. 클래스가 형식이고 이 클래스를 바탕으로 객체를 생성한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클래스를 생성하는 코드가 먼저 와야 될까요? 아니면 객체를 생성하는 코드가 먼저 와야 될까요? 당연히 클래스 먼저 생성하고 그 다음에 객체 생성하는 게 당연한 논리적 순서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생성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객체 생성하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객체 이름을 먼저 지정을 해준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등호 하나 해주고 클래스 이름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조금 감이 올 듯 말 듯 하시죠? 구체적으로 한번 프로그래밍을 해봅시다. 우리가 방금 예시로 했던 캐릭터 클래스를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클래스 생성하는 거는 먼저 클래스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랬죠. 이 클래스를 딱 치자마자 파란색으로 뜨는 게 너 지금 클래스 만들 거구나 라고 바로 알아차리는 거예요. 클래스 이름은 캐릭터라고 해봅시다. 캐릭터. 그 다음 클래스는 속성과 method를 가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는 먼저 method를 하나 정의를 해보도록 합시다. method, 그러니까 사용자 정의 함수겠죠. def 한 다음에 간단한 hi 인사하는 거 해볼게요. 그 다음에 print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 다음에 검술사 객체를 그 다음에 만들어 봅시다. 검술사 이름은요, swordsman 이라고 해보고요. 이 여기에다가 캐릭터 를 만들자. 이렇게 하고요. 실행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그냥 클래스와 객체를 각각 만들었을 뿐 이거를 가지고 뭘 하라고 하는 명령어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컴퓨터 내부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첫 번째 클래스를 만들었고 그리고 그 안에는 method hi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클래스를 바탕으로 만든 것이 바로 swordsman 검술사라는 캐릭터입니다. 자, 밑에 한번 swordsman, 검술사의 타입을 확인을 해봅시다. 타입 한 다음에요. swordsman 하면요. 캐릭터 타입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아, 이 검술사는 캐릭터의 형식을 그대로 따르는 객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캐릭터가 하나인 거는 재미가 없죠. 요정 객체도 만들고 도적 객체도 만들어 봅시다. 요정은 fairy, 캐릭터, 도적은 thief죠. 그 다음 캐릭터, 실행. 네, 요렇게까지 실행이 되면 지금 컴퓨터 내부에는 이런 식의 형태로 클래스와 객체가 만들어진 겁니다. hi라는 method 하나를 가진 클래스를 바탕으로 검술사 swordsman이랑 요정 fairy랑 도적 thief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검술사, 요정, 도적은 각각 hi라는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hi라는 기능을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검술사가 안녕이라고 말하는 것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객체가 method를 실행을 하려면요. 객체 이름, 점 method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검술사가 hi를 실행을 한다고 하면요. swordsman 점 hi 이렇게 해야 됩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에러가 발생을 해요. 자, 에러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미 배웠던 에러인데요. hi라는 method는 0개의 위치 인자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매개 변수가 없는데 하나가 주어졌다 라는 겁니다. 너 지금 나한테 한 개 넘겨줬는데 이런 식의 의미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인자를 넣지 않았잖아요. 근데 왜 이런 메시지가 뜨는 걸까요? 밑에 제가 잘 적어놨는데요. 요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method를 호출할 때는요. 그러니까 객체가 method를 호출할 때에는 객체가 자동으로 인자로 전달돼요. 지금 swordsman이 hi를 호출한 거죠. 그러면은 이 hi를 호출할 때 swordsman이 바로 인자로 전달이 됩니다. 이 객체가. 그래서 이 method를 정의할 때에 자동으로 넘어오는 객체 있죠? 요거를 받을 매개 변수가 반드시 한 개 필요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그 매개 변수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매개 변수 하나도 없이 정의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에러가 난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자동으로 주어졌다는 게 바로 이거고요. 하나 너가 줬는데 라고 했던 이 의미는 뭐냐면 swordsman이 넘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매개 변수를 어떻게 정의를 해야 되냐. 객체를 자동으로 전달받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동으로 객체를 전달받는 변수는요, 셀프를 사용합니다. 파이썬에서. 이게 굉장히 재밌는데 요거 동작하는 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위에서 클래스가 정의된 부분 있죠. 요거를요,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hi의 매개 변수를 셀프를 추가하고 밑에다가 바로 swordsman이라는 객체를 만들어 봅시다. 캐릭터. 그 다음에 이 swordsman이 hi를 호출했다고 해볼게요. 실행. 그러니까 안녕하세요가 잘 실행이 됐어요, 여러분. 방금 배웠던 거를 다시 확인을 하자면 이 객체가 method를 호출할 때에는 자동으로 뭐가 전달이 된다? 이 객체가 이 셀프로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개 변수가 한 개, 인자가 한 개 딱딱 개수가 맞아서 잘 실행이 되는 거죠. 그림도 제가 잘 넣어놨는데요. 이 객체가 바로 셀프로 전달이 됩니다. 객체를 전달받는 거는 셀프로 일반적으로 파이썬에서 사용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요정이라는 객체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요정이 hi라는 method를 호출하는 거 해볼게요. fairy라는 이름의 캐릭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fairy.hi 안녕하세요. 이렇게 됐죠. 자, 이 코드에서 셀프로 전달되는 인자는 뭡니까, 여러분? 여기선 어떤 객체가 hi로 호출했나요? fairy죠. 그래서 요정이 셀프로 전달됩니다.
자, 그 다음에 hi라는 method에 매개 변수를 하나 더 추가를 해볼 건데요. 위로 올라가서 이 부분을 다 복사 밑에 붙여 넣어 봅시다. 그 다음 hi에다가 매개 변수 name을 추가를 할 건데요. self가 항상 맨 처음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name은 이 다음에 적어줘요. name. 그 다음에 method 내부에서도 안녕, 나는 누구야 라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서 객체를 생성을 했고요. 검술사라는 객체. 그리고 그 검술사가 hi를 호출을 하겠죠. 근데 이 hi에는요, 지금 실행하자마자 swordsman이라는 객체가 자동으로 전달될 거고요. name에 전달될 인자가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name에 전달될 인자를 넣어 주어야 합니다. 한글로 검술사 해볼까요? 검술사. 그 다음 실행해 봅시다. 그러면 안녕, 난 검술사라고 우리가 넣은 인자가 name에 세팅이 되어서 잘 출력이 되는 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그림 보이시죠? hi를 호출하면 실제로 우리가 적어주는 인자는 한 개지만 자동으로 객체가 셀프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두 개의 매개 변수가 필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동일하게 요정과 도적도 캐릭터를 다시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글 이름을 넣어서 hi를 호출해 보도록 합시다. fairy 캐릭터, 그 다음 fairy.hi 하는데 여기에 요정 이렇게 하면 안녕, 난 요정 이런 식으로 되겠죠. thief가 hi 하는 것도 해봅시다. 도적 실행해보면 안녕, 난 요정, 안녕, 난 도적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방금 했던 거 있죠? 요거를 다시 컨트롤 C를 해서 조금 더 발전시켜 봅시다. 이 캐릭터 클래스에요. method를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요. 이게 지금 게임이니까 이제 공격하는 행위가 필요한데 attack, 공격하기라는 method를 추가를 해봅시다. Hi 밑에다가 def attack. 자, method는 항상 호출될 때 객체 인자를 전달받기 때문에 self라는 매개 변수를 반드시 처음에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대상을 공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격할 대상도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그 대상은 타겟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프린트로요. 누구를 공격합니다. 이렇게 한번 출력해 볼게요. 타겟을 을 혹은 를이 되겠죠? 공격합니다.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었으면 밑에서는요. 검술사 객체를 만들고요. 검술사가 hi를 호출하고요. 그 다음에 검술사가 도적을 공격하는 걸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swordsman 점 attack 누구를? 도적을. 실행 한번 해볼까요? 실행. 그러면은 안녕, 난 검술사라고 인사를 한 다음에 도적을 공격합니다가 됩니다. 자, 지금 attack을 호출했을 때 자동으로 객체 swordsman이 self로 전달이 되고 도적이 타겟으로 전달이 돼서 아, 타겟에 저장된 도적을 공격합니다. 이렇게 출력된 거 하나 더 해볼까요? swordsman attack 한 다음에 요정 해봅시다. attack 요정. 그러면 요정을 공격합니다도 추가적으로 뜹니다.